환율 1,400원대 외환당국 긴장, 국민연금 활용 카드 만지작. 헤헤, 역시 외평기금을 문재인 정부 때 넉넉하게 만들어 놨는데 그거 야금야금 빼서 딴 데다 쓰고 외환관리하라고 외평기금 만들어 놨는데 통계 안 잡힌다고 그거 여기저기 쓰다가 국민연금을 활용한다, 이런 소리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총선 끝나니까 이런 얘기가 막 나옵니다. 예? 윤석열 장모 최은순 가석방 논의, 선거 끝났다 이거죠. 예? 선거 끝났으니까 가석방 가자. 이제 뭐 가석방 해줘도 뭘 할 사람이 뭐 있어. 선거도 없는데. 한전 민영화, 예, 자회사 지분 민간 매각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지금 결의가 이사회에서 통과가 됐어요. 한전도 그래, 선거 끝났으니까 막 갑니다 이제. 자, 그리고 또 무슨 일이 있냐. 의대 정원 늘리는 거 있잖아요. 이게 명분이 지역 의료 강화다. 서울에는 증원 안 한다. 전부 다 지방의대만 증원해서 지역 의료를 강화하는데 의대 정원 늘리는데 활용하겠다라고 했는데 이게 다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오늘 김어준의 뉴스공장에 나와서 하는 말이 울산대, 울산에 있기 때문에 200% 증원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울산의 의대는요, 서울에 있어요. 아산병원에 있습니다. 아산병원도 서울에 있잖아요. 그리고 성균관대, 삼성병원 수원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지방이다, 서울 아니다 해서 성균관대도 200% 증원한다고 했습니다. 삼성병원 어디 있어요? 강남에 있고 강북 삼성병원하고 두 개 서울에 있잖아요. 이게 다 꼼수라는 거예요. 대기업 병원들, 삼성병원, 아산병원 이런 대기업 병원들, 얘네들 원하는 것 거의 무슨 민원 해결하는 것처럼 의대 정원을 밀어붙였다. 사실 의대 정원 이게 선거용이라서 선거 끝나고 그러면 흐지부지 안 할 거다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이거 합니다. 왜냐하면 현대 아산병원과 삼성 여기 이 두 병원의 민원 수리용 의대 증원이었다라는 거죠. 이것 때문에라도 의대 정원을 늘리는 건 밀어붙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황당하죠. 그리고 건강보험을 쌈짓돈처럼 마구 쓰고 있다라는 얘기도 해주셨는데 문재인이 건강보험 거덜낸다고 온 언론들이 조중동이 그렇게 공격했잖아요. 중기보장성 강화계획 241억 원이고 문재인 케어 300억 원이고 필수 의료 강화 사업 100억 원에서 1년에 647억, 650억 정도 1년에 이거 쓴다고 난리 난리 쳤었습니다. 이만큼 더 들어간다고. 건강보험을 거덜낸다. 문재인 정권 지나가면 건강보험 박살난다 막 이랬었잖아. 근데 대기업들의 대형 병원들 있잖아요. 여기가 지금 엄청나게 손해를 보고 있다고 해요. 지금 전공의들이 안 나오고 이래서 진료를 제대로 못하고 이러면서 매달 1882억 원을 건강보험에서 대형병원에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매달. 그리고 중증진료체계 강화 시범사업, 삼성서울, 인하대, 울산대, 이거 다 어디예요?
울산대는 아산병원이고 삼성 대기업 병원에 3,600억 원. 자, 정부 정책이면 정부의 재원으로 써야 되는데 건강보험에서 갖다가 쓱 꺼내가지고 쓰는 거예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1년에 650억 더 들어갑니다. 이거 했다고 건강보험 거덜난다고 난리치던 놈들 어디 갔어? 매달 1,882억 원씩 대형병원에게 지원해주고 있어요. 건강보험에서 꺼내가지고 3,600억 세계병원에 중증진료체계 강화 시범사업이라고 하는데 이게 정부의 정책이면 정부 예산으로 해야 되는데 건강보험에서 꺼내서 줘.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 가지고 비판하는 언론들이 있습니까? 개놈들이에요. 진짜 언론들이 개놈들입니다. 정말 나쁜 놈들이에요. 선거 끝나니까 선거 동안에 얘기 안 나왔던 것들이 막 나오고 있는데 이러고 있는 겁니다. 이러고. 이 정부가 나라를 얼마나 망치고 있는지 한번 보십시오. 나라 거덜내고 있습니다. 진짜. 지 마음대로 하고 있죠. 선거 끝나니까 막 가요. 이제 눈치 볼 것도 없어. 이렇게 나오니까 조선일보가 윤석열 후드려 패고 국민의힘 후드려 패고, 저는 이게 아주 좋은 징조다라고 생각합니다. TV조선 앵커가 바퀴벌레도 우습게 볼 국민의힘이다 이러면서 까기 시작합니다. 윤석열을 계속 후드려 패고 있었거든요. 요즘에 조선일보 조중동이 사설 이런 걸로 윤석열을 너무 패. 근데 국민의힘도 패기 시작합니다. 뭐라고 패느냐? TV조선 앵커가 윤 대통령 행보를 비판하는 데 이어 이번에는 국민의힘 태도를 두고 바퀴벌레도 우습게 볼 사람들, 집권 여당의 위기 불감증과 무기력은 암담한 병이다. 윤정호 TV조선 앵커가 앵커 칼럼 오늘이란 데에서 조용한 국민의힘, 멕시코 미녀 라쿠카라차, 이 라쿠카라차가 바퀴벌레인데 민중의 생명력을 바퀴벌레에 비유한 노래, 바퀴벌레가 우습게 볼 사람들이 있다. 늘 봄바람처럼 태평한 사시춘풍 두루춘풍들이다. 머뭇거리며 아니하고 구차하게 땜질하는 망하는 팔차다. 처참하게 패배해 땅바닥에 으깨지는 일패도지를 당하고도 일주일이 되도록 조용한 국민의힘이 그렇다. 전날 당선자 총회 이후 당정관계, 소통, 쇄신 목소리가 나왔느냐 질문에 김도읍이 뭐 당선자들 그냥 소외 정도 이런 답변을 한 것들은 윤 앵커가, 이 앵커가 어제 당선자 총회는 1시간을 초선 당선자들의 자기소개로 때웠다. 화기애애하게 셀카도 찍었다. 천막 당사의 각오는커녕 큰절하는 사제 신용조차 없는 진공 상태다. 박수영 국민의힘 의원은 4년 전보다 5석이 늘었고 득표율 차가 5.4%로 줄었다. 3%만 가져오면 대선 이긴다. 이딴 소리를 하고 있는 게 국민의힘이다. 홍준표가 한동훈을 깜도 안 된다, 아이돌 셀카만 찍다 말아먹었다, 특검 받을 준비나 해라 비판한 걸 두고도 대표와 대선 후보를 지낸 당 원로의 그릇이 이렇다. 제 얼굴에 침뱉기가 따로 없다. 지금 안타까워 죽겠는 거야. 보수라는 놈들이 지금 완전 괴멸되고 있으니까. 조선일보가 미치겠어. 해도 해도 너무 못하는 거야. 정조가 성질 급한 사람은 부드러운 가죽을 차고 느린 사람은 팽팽한 활시위를 차 수양하라, 폐위 폐현 이런 걸 어디다 갖다 끌고 와가지고 이런 거를 인용하면서 유능함과 졸렬함은 거울 앞뒷면과 같다는 가르침이다. 집권 여당의 위기 불감증과 무기력은 선거 참패보다 더 깊고 암담한 병이다. JTBC도 뉴스룸에서 국힘 지역구 초선 반쪽 간담회 이런 제목으로 윤재옥이 초선 당선자와 오찬했다. 급하게 마련된 자리라고는 하지만 서울 강남과 영남권 당선자 중심으로 절반 정도 참석했다. 이 자리에서 쓴소리 나오지 않았고 힘을 모으자는 결의만 다졌다고 한다. 강남하고 경상도 당선자들만 쓱 와가지고 아이고 좋다 이런 거예요. 초선 당선자 오찬한 게 전체 28명 중 참석자는 절반에 그쳤고 그간 당을 향해 쓴소리였던 김재섭, 김용태 이런 사람들은 참석하지도 않았다. 당이 쇄신해야 된다는 목소리보다는 당선자들의 자기소개와 인사 위주로 채워졌다. JTBC도 국민의힘 한심하게 비판하는 그런 기사를 내고 있고, 채널A에서도 국정과 민생을 책임지는 게 대통령과 여당의 역할, 갈팡질팡 혼란으로 국민들 피해보는 일은 절대 없어야겠다 이러면서 후드려 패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신 못 차려. 지금 수도권에서 겨우 된 사람들 지금 미칠 지경인데, 이에 영남, 강원도, 강남 이런 데서 된 사람들은 아이고 신난다. 우리는 텃밭이니까 뭐 어때, 위기고 나발이고 수도권이 알아서 하면 되지. 우리는 뭐 됐는데. 당에 대한 애당심이나 이딴 거는 찾아볼 수 없는 인간들만 남아있는 거예요. 제가 생각할 때 언제가 국민의힘이 제일 무서웠냐면 김무성이 제일 셀 때 있죠. 김무성이 제일 셀 때가 저는 국민의힘이 그래도 상대하기가 굉장히 껄끄러웠다. 못 이겼죠. 그 당시는. 박근혜가 비대위원장하고 막 이러고 김무성이 힘 세고 이런 시절 있잖아요. 친이 친박끼리 막 싸우고. 이때는 그래도 수도권 전략을 고민하고 텃밭은 지키면서 민주당 텃밭을 어떻게 공략할 것인가 뭐 이런 고민도 있고 이런 거 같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민주당이 맨날 졌어요. 근데 지금은 진짜 당에 대한 애정 이런 거 남아있는 사람들이 싹 다 모가지가 날라갔고 자기 한 명, 나 하나, 나만 아니면 돼 라는 이게 매몰돼 있는 인간들만 지금 국민의힘에 남아있어. 그러니까 윤석열이 국민의힘이라는 당을 완전히 박살낸 게 맞습니다. 이제 다음 총선 때도 공천만 쳐다보는, 영남, 강남 공천만 쳐다보는 이런 일들이 벌어질 거고, 수도권은 어떻게 되거나 말거나 당에서 고민할까요? 안 합니다. 그럴 인사들이 남아있질 않아요. 지금도 차기 당대표 나경원이 뭐라 그랬어요? 나경원이 당을 걱정할까요? 아니요. 워낙 팽팽하니까. 지국 비조, 지역구 국민의힘 비례 조국혁신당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경원이요. 자기만 살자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지역구 국민의힘 비례 조국혁신당 이게 보였죠. 결과로 보면 그게 보였어요. 이런 인간이 당대표 되면 수도권 전략 뭐 세울까? 고민할까? 아니, 자기 지역구 버티는 것만으로도 지금 버겁다. 동작을 다음에 또 이길 수 있을까? 나경원이?
쉽지 않을 겁니다. 지금 이런 인간들만 남아있다니까. 국민의힘은 미래가 점점 어두워져. 그러니까 TV조선도 JTBC도 채널A도 국민의힘 까는 거예요. 니들 이렇게 하면은 다음 선거 진다. 더 크게 박살난다. 이번에도 지금 너무 크게 박살난 건데 지금 이렇게 안일하게 지금 좋다고 이런 분위기 말이 되느냐 이러고 있는 거예요. 윤석열이 선거 끝나고 나니까 환율 걱정되니까 국민연금 건드린다는 뉴스 나오죠. 그다음에 한전 자회사 지분 매각한다는 뉴스 나오죠. 그냥 my way 막 달려갑니다. 어차피 선거 없다 이제 당분간 우리 헤쳐먹을 거 빨리빨리 해먹자. 최은순 가석방 건강보험에서 갔다가 막 대기업들 위해서 펑펑 쓰고 있고요. 그러니까 조중동도 이건 못 참겠다. 미래가 없다 우리에게. 이번 총선에 이렇게 크게 패배했는데도 역대 가장 큰 차로 패배했는데도 그런데도 이렇게 아무렇지도 않을 수가 있는가. 레임덕이 아니라 바로 데드덕으로 가고 있는 조중동이 이렇게 갑자기 한꺼번에 윤석열을 후드려 패고 국민의힘을 후드려 패는 건 본 적이 없습니다. 보다 보다 한심해서 그래요. 조중동조차도 레임덕이 아닌 데드덕으로 바로 가는 거 아니냐. 그리고 사과 수입 이래도 찍어주는데 뭐 사과 수입하면 어때? 정부 사과값이 비싸다고 난리야. 야, 사과 수입해. 아, 대구 경북분들 좀 포인서 좀 경북은 냅둬야 돼요. 잘하고 있어.